안녕하세요. 로블 영상으로 마이크를 한번 켜봤어요. 상당히 벌써부터 노잼인데? <clears throat> 아, 제가 감기를 걸려가지고 제가 목소리를 큼큼을 좀 할 수 있거든요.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. 제가 목소리 공약을 열었다 보니까 2월 3일이 벌써 지난 2월 어머어머 5일이어서 제가 5일이어가지고 제가 5일이나 벌써 지난 거 있죠? 그래가지고 제가 오 망했다 하면서 급하게 영상을 켰어요. 근데 생각해보니까 이거를 좀 옮길 수, 뭐야, 어디였어? 여기? 여기 어디야? 여기다. <clears throat> 그 쇼츠가 3분으로 됐다는 거잖아요, 지금. 옛날부터 2024년 10월 25일부터 됐다는 건데 왜 저는 이제 알았죠? 제가 유튜브를 찐친들한테만 알려주고 안 알려줬거든요. 근데 그 찐친한테 안 알려줬을 때, 안 알려줬어, 안 알려, 안, 에? 아, 한국어 왜 이렇게 못해? 나 한국인 맞아? 안 알려줬을 때 제가 쇼츠가 3분으로 됐어 이렇게 말하니까 애들이 뭔 소리야 하면서 네가 그걸 어떻게 하는데 어떻게 하는데 하니까 제가 당황해가지고 뭐야 이거? 당황해가지고 뭐지 저 사람? 당황해가지고 말 안 할래. 나도 말이 너무 긴데? 한국어, 한국, 응. 문제잖아. 에이. 컷편집 많이 하겠는데 이거 1분인가 3분인가? 돼지바. 돼지바 먹고 싶다. 요즘에 돼지바 잘 안 먹는데. 밥비코는 쭉쭉 먹고 씨. 어, 뭐야? 아, 피를 안 보고 왔구나. 오, 55초다. 안녕.